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혼레입니다. 이번에는 큐브 2일차 2편 찍어볼 거고요. 우선 좀 흐트려놨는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가 아직 큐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추면은 이게 초보들이 아직 안 맞춰졌구나. 완전히 끝까지 맞춰야죠. 이게 초보들이, 저도 초보지만 쉽게 맞히는 방법. 한 번, 두 번 돌려주시면은 애들한테 속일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. 물론 큐브 잘하는 애한테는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한 면이 완성되도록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타타타타타타타타. 죄송하고요. 이번 큐브 영상은 초보들에게 하는 강의 매직 큐브 편이었고요. 그냥 그렇게 손쉽게 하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릴 뿐입니다. 만약 제가 이제 곧 있으면 학원에서 그 건담을 받는데 골파지 전사를 받아요. 그거 제발 여자 캐릭터만 아니게 랜덤으로 오는 거여가지고 뿅.